안녕하세요, 켄신입니다. 제가 플레임 로드로 직변했는데 원래 플레임 로드였죠. 그런데 이제 데미지가 얼마만큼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속 계셔서 한번 길쭉이 목각 패러 왔습니다. 일단 그 전에 제 스펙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고 길쭉이 목각을 팰게요. 순리로 맞춰놓고 해야겠네. 네. 지금 무기는 저기 거대 1단계, 2단계가 지금 7레벨인데 그거 빼고는 다 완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많이 들었죠? 네, 많이 들었습니다. 얼마 들었는지 자꾸 물어보시는데 너무 띄엄띄엄 몇십억씩 계속 날려가지고 얼마 들었는지는 <laughs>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아요. 많이 들었어요. 단적인 기억으로 2레벨 하나 올리는데 막 100개 써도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현타가 좀 왔었는데 결국에는 네, 이 정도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기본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예, 이렇습니다. 기존에 다 한번 보여드린 거죠. 그래서 저는 장갑이 두 개니까 강배, 역강배 장갑 쓰고 있고요. 예. 나머지는 저 원래 아드였다 보니까 그냥 벽으로 쓰고 있어요. 플로우도 그냥 벽으로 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6참을 껴도 이제 공격력이 마공이 이제 10만이 넘네요. 1, 10, 100, 1000, 만, 10만, 예, 10만이 넘네요. 적응력 54%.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 정도 나올까요? 오, 90억 정도 나오네요. 네, 저는 댐증이 네, 이거예요. 이터널 파이어로 댐증이 되어 있고요. 네. 그다음에 당연히 네, 초월셋입니다. 초월셋. 90억 정도 나오네요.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제가 하다 보니까 카타르시스처럼 100개 스위칭 하는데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터널 파이어는 이거 제 서버 이제 좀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가까이서 붙어서 하시면 안 돼요. 좀 이렇게 거리를 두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터널 파이어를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주변에 유도기들이 날라다녀요. 예, 이렇게 쏘면 주변에 유도기들이 날라다니거든요. 걔네들까지 타격이 다 들어가야 돼서 가까이서 이렇게 때리면 한 70% 정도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때릴 때는 네, 거리를 두고 우리 저 카타르시스 쓰듯이 거리를 두고 쓰셔야 예, 풀타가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쭉이한테는 이게 풀타로 다 들어가는데 그 홀쭉이들 있잖아요. 홀쭉이들한테는 한 80% 정도 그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홀쭉이들. <laughs> 이 홀쭉이들한테는 한 80% 정도. 이게 거리가 짧잖아요. 그래갖고 한 80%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다고 뭐 홀쭉이 때릴 때 뭐 바꾸고 뭐 길쭉이 때릴 때 바꾸고 저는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갖고요. 한번 봤습니다. 한타 치는데 90억. 네, 이해하시죠? 아드랑 플로랑 어떤 거 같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드가 솔직히 좀 더 편하긴 해요. 예, 편하긴 한데, 저는 원래 원체 뼛속까지 플로였던 사람이어서 뭐 이 정도면 됐다 생각합니다. 예. 뭐 더 해주면 고맙긴 한데요. 뭐 이 정도만 해도 고맙다, 감사하다. 예. 그 전에 <laughs> 쓸 스킬이 별로 없었거든요. <laughs> 쓸 스킬도 없었고 막 그랬었는데 쓸 스킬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궁금증 해소되셨죠? 네, 그러면 저는 이만할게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영상 올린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또 다음에 돌아올게요. 안녕.